리웍스에서 가장 고가인 아이템은 지금 어떤?
아,
예? <laughs> 천오백이요?
네.
이제 첫 피디도 찍을 수 있습니다. 카메라 저희가 좀 돈을 좀 써가지고 카메라가 두 대네요. 대표님 어디세요? 한번 일 층으로 내려와 주시겠어요? 이거 와요.
들어오세요. 여기는 이제 네, 이거는
요새 자전거에 또 빠지셨던데요?
아, 저 원래 트라이애슬론 준비했었잖아요.
저는 그럼 에스, 에스프레소.
상의?
원래 커피 못 마셔. 여기는 김태균 대표님, 인플루언서고요. 운동을 잘하죠. 체대 출신이고요. 근데 왜 이렇게 주택가에 내셨어요? 굳이 대로변에 있지 않아도 된다. 비싸서. 얼굴이 점점 빨개지고 있잖아. <laughs> 독일 브랜드잖아요.
남이에요. 네.
정확히 어떻게 읽어야 돼요?
하프만의 뉴 마이스터예요. 이 하프만이라는 애가 있고요. 뉴 마이스터가 있어요.
뉴마이스터.
얘네는 디자인이 세 명이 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furniture 디자이너라서 이, 이 일 층의 공간을 다 디자인해 준 거예요.
아, 그분이
네, 그래서 저기 보시면 이런 분홍색 타일에 이런 커브형 타일은 우리나라에 없어요.
어 걔네가 다 보낸 거야.
네, 네네네.
이걸로 해라.
그러니까 디자인은 이제 전적으로 거기에 맡기고 일 층은. 그래서 원래도 이런 디자인이었어요.
국내 유일한 플래그십 스토어.
약간 독일 애들의 그 베를린 감성은 약간 이런 숨겨두고, 네, 숨겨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보여주는 컨셉이에요.
아, 그쵸. 그럼 여기는 이 장이 다 안경인가요?
네, 다 안경이에요.
그때 왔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지금 쓰신 건 뭐예요?
이것도 하프만앤뉴마이스터예요.
아, 그거 예쁜데요. 금액대는 어떻게 돼요?
어, 오십팔만 원부터 네, 칠십만 원까지 있어요.
오십팔만 원부터 더 올라가는 거예요. 음, 내가 키가 커서 <laughs> 머리를 조심해야 돼.
네.
왜? 다시 올라가? 연출 안 해도 되잖아. 우리는 그런 거 없잖아. 우리 연출 없어. 아, 근데 위엔 되게 넓으네.
네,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
우선은 들어오시면 딱 보이는 게 이제 아까 여기 보셨던 하프만앤뉴마이스터가 이제 글라스 쪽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어, 얘네의 장점은 가볍고요, 튼튼하고요, 편한 게 장점이에요.
아, 여기. 네. 다 좋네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십 대 때는 뭐 약간 좀 볼드하고 좀 불편해도 예, 그런 거 많이 썼는데 제가 이제 삼십 대 중반이잖아요.
끼부리는 거.
저도 서른여섯이니까.
잘 어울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저도 가볍고 좀 세련된 느낌의 안경을 좋아하게 돼서 이제 이 브랜드를 택하고, 이제 저희는, 어, 도소매를 같이 하는 곳이에요. 이 커틀앤글로스의 모든 컬렉션의 선글라스들이에요. 브랜드를 바잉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풀 컬렉션을 소개할 수 있는 거죠.
생각보다 잘 어울려. <laughs> 어, 괜찮다.
음.
야, 나쁘지 않아.
어, 잘 어울리네.
최근에 이제 가장 좀 네, 레스카 형 쓰, 네.
레스카. 저도 저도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네. 빈티지서부터 거의 모든 컬렉션들이 다 여기 아래까지 다. 그리고 이제 루네테리 제네럴이라고 이제 캐나다 브랜드예요.
눈에 띄네? 아니.
금자 안경이고요.
금자안경.
네, 이제 여기 보시면 그루브 스펙스라고 그루버라는 모델도 인디언 깃털 리벳이 얘네 이제 포인트예요.
음, 혼다네?
네. 네, 그리고 <laughs> 되게 좋아하는, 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테오라는 브랜드인데 쓰는 스타일이 이런 것들입니다.
어, 이거 쓰신다고요?
네.
한번 써봐 주시겠어요? 되게 셀 줄 알았는데
굉장히 패셔너블하고 굉장히 독특해요. 어, 전 세계 거의 이 테오의 팬들은 오십, 육십 대 여성분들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저희 매장에 이제 한국에 어, 젊은 남자분들이 쓰기 시작했고, 최근에 트렁크쇼에서도 많이 좋은 평가를 받았죠.
요거 약간 그
이거 멋있어요. 이 모델은 심슨이라는 모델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쓰면은 정말 심슨 눈처럼 네, 디자인이 올라온 거예요.
그거 같아. 닌자 거북이 눈.
네, 떼온 가격대가 보통 칠십만 원대입니다.
리웍스 백이십은 대부분의 안경 브랜드들이 다 어쨌든 고가에 좀 있는 거죠.
네, 고가가 있어요.
잘 어울린다, 그거.
여기로 이제 보시면은 알렘이라는 브랜드예요. 어, 프랑스 브랜드예요. 이 디자이너가 굉장히 유명한 거는 미우미우랑 아크네 디자이너로 있다가 나와서 이제 자기 브랜드를 런칭한 거고요. 이 브랜드의 장점은 디자인서부터 모든 것들이 다 made in France인 걸 되게 자부를 하는 친구예요. 지금 이제 저희 쪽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이에요. 이게 아까 보셨듯이 프렌치 판토 형이잖아요.
음, 음.
근데 이런 keyhole bridge에, 근데 이거 잘 어울리실 거예요.
저도 한번 써볼게요. 어떤지 안 보여서.
이거는 작은 사이즈로 있어요.
저도 작은 게 좋아서.
네.
어, 작은 게 낫다.
응.
이제 뭐 빈티지 모델들 다 이런 판토형이 있잖아요. 근데 얘네는 어, 자신들의 최신식 기술을 이제 넣은 거예요. 얘네 또 장점은 지금 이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모델 중에 한 모델이에요. 이태리 빈티지 아세테이트, 이제 마주켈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디테일이 있고요. 그리고
얘는 지금 듣다 보니까 태균이가 잘 파는 사람의 특성을 다 갖고 있네.
네. 네. 그리고
아, 이렇게 빨려 들어가. 나 사실 안경 관심 없단 말이야. 듣고 있는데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사야겠다. 막 이렇게 돼. 설민석 선생님 같다.
<laughs> 닮았어.
설민석이 아니라 설채현 선생님.
이제 커틀앤글로스 쇼룸이에요.
너도 비싸.
음.
아,
영화 킹스맨에서 보셨던 그 브랜드가 네, 여기가 쇼룸입니다.
네.
네, 그 영국 브랜드고요.
아,
저희가 이제 총판이기도 하고요.
킹스맨 한번 써볼까요?
네, 사이즈는
킹스맨 수트 있는데 입고 올걸. 어, 이것도 괜찮다. 난 생각보다 안경 안, 나, 안 어울리지 않아.
저희가 어, 보통 클래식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많이 쓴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뭐 김원중 씨나 모델, 그리고 이제 배우 변요한 씨가 쓰셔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트리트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이제 포인트로 주시는 거에 이제 안경을 좀 많이 쓰시죠.
안경도 다양하게 쓰면 되게 인상을 확확 바꿀 수 있으니까 아이템으로
네. 제가 안경, 이제 안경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메디컬적인 거랑 패션인 거랑 합쳐진 거거든요. 눈을 보고 얘기를 해요.
눈을 보죠. 그렇죠.
근데 이제 스타일을 바꾸는 거에 있어서 가장 기회비용이 적은 아이템이 안경이에요.
안경.
그러니까 네.
명언입니다. 여기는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어, 사십팔만 원에서부터 예, 저희가 이제 뭐 칠십만 원까지.
예. 리웍스에서 가장 고가인 아이템은 지금 어떤 것들이에요?
아, 볼까요?
빈티지인가요?
어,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어, 조영남 씨가 쓰는 안경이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귀갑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소장하고 있는 거고, 고객님들이 이제 막 이제 우스갯소리로 막 여기서 뭐가 제일 비싸요라고 했을 때 이게 천오백만 원.
아, 귀갑태구나. 예? <laughs> 천오백이요?
네.
백오십인 줄 알았는데.
네. 그, 네, 그럼요, 그럼요.
써봐도 돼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어차피 소장하고 있는 거고, 판매용보다는.
아, 판매는 안 해요?
네.
그분이 이걸, 이 모델을 써요.
아, 비슷한 거긴 한데 그분이 쓰는 게 다 귀갑입니다.
그럼 이제 돈 많은 부티를 내낼 때 귀갑테를 쓰잖아요?
네, 네. 저희 검안실이에요.
아, 여기 다 있군요.
네, 검안실이고 이런 스테인레스로 저희가 약간 어, 수술대 오른 느낌?
검안실이. 무섭잖아요.
네, 그런 컨셉으로 약간의 경각심을 조금 갖고, 그리고 제대로 된 검사를 할 수 있게 이 정도의 길이에 이 정도의 평수의 검안실은 안경원에서는 없어요.
<laughs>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러네. 음, 되게 좁죠.
네, 아까 이제 좀 뭐가 다르냐고 이제 물어보셨잖아요. 저희는 우선은 정찰 매장이고요. 저희가 그거를 지키고 고수하는 이유는 저희는 그것보다 더 많은 서비스에 고객분들의 그런 다양한 니즈를 저희는 충족시켜드리기 위해 되게 노력을 많이 하는 곳이에요. 예를 들면은 일 층하고 이 층하고 음악이 다르거든요.
아.
저희가 디제이분한테 직접 어, 부탁을 해서 저희가 음악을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커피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오십만 원, 백만 원 쓰러 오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단순히 그냥 캡슐 커피 드리는 것보다 저희가 직접 뭐 저 기계 세팅도 형도 보시다시피 몇 천만 원 하는 세팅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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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커피도 그대로 이제 더 좋은 커피 드시고, 왜냐면은 고객분들이 아시더라도 어, 커피만 드시러 오는 분도 있고, 음.
그냥 오면 무료예요.
어, 네, 그냥 웬만하면 제가 다 드리죠.
<laughs>
네.
좀 더 나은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해요. 작은 부분에 되게 많이 신경을 쓰려고 해요.
태균이 취향이 되게 고급이거든.
아니, 아니에요.
거실 인스타그램에 거실 사진 보면 쫙 대리석에.
아, 아니에요. 그 대리석은 그 시트예요. <laughs> 시트예요. 그게 안경이라는 게 되게 재밌어요. 나를 표현해주는 나의 시그니처 아이템 될 수 있는 그런 안경이라 생각하고요. 어, 신발 모으듯이 우리가 신발 이렇게 모으잖아요. 네.
근데 이미 안경을 쓰는 분들, 클라이언트들이 많잖아요.
네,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많이 있죠.
네.
근데 옷으로서의 이런 나를 변화하는 것보다 안경으로서 혹은 이제 선글라스나 이런 걸로 변화를 주시는 게 훨씬 더 이미지적으로도 굉장히 큰 임팩트를 주고 기회비용이 적게 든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음.
아, 근데 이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 나 생각해보니까 내가 요즘에 그걸 간과하고 있었어. 옛날에 나도 한창 막 멋낼 때 안경을 많이 있, 샀던 것 같아.
네.
어느 순간부턴가 안경을 까먹어서 다 지금 서랍에 있거든.
네. 네.
오늘 가서 안경을 다시 한번 꺼내봐야겠네.
네.
내가 태균이랑 이렇게 오랜 시간 대화한 적이 없었거든. <laughs> 말을 잘하네. 빠져들어.
음.
이게 저희가 지금 컬렉션들이 많이 이제 고객분들이 이제 좀 많이 구매를 하셔서 지금 이게
금태 은퇴네요?
네, 단종된 모델도 있고요. 여기서
<laughs> 이거는 어렵네.
되게 꼬장꼬장한 할아버지 같아 지금.
진짜 내가 조금 더 중후해져서 오십, 육십 대가 됐을 때 이런 거 특이한 디자인 안경 하나 쓰면 어 그러니까 지금 나이 많으신 분들도 그냥 편하게 그냥 무지
그치. 되게 멋있어요, 진짜.
네.
티셔츠에 청바지나 면바지 입으시고 이런 안경 쓰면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
네. 그럼요.
중이야, 저기 우리 방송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겠지만 <laughs> 다 현타 오네. 태균이 인스타그램 아이디 넣어놔. 진짜 보시면 진짜 멋쟁이에요. 제가 아는 본 지인들 중에 손에 꼽는 멋쟁이라서 가끔씩 저도 어 오늘 뭐 입지 할 때 저는 다른 사람들 입은 걸 많이 보거든요. 근데 참고하는 애 중에 한 명이라서 <laughs> 가끔 좀 과할 때가 있어요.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형 검안 한번 받아보실래요? 난시 있으시니까.
그럴까요?